오늘 아침 우리 같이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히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자신은 주를 위하여 죄인이 되었다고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사도 바울처럼 주님을 위하여 죄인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세상을 살지 아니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살지 아니하고, 내가 갖고 싶은 것 다 갖지 아니하면서 절제하고 구별하고 하나님의 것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권면은 우리가 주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합당한 삶을 살라는 권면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래, 나는 주님께로부터 확실히 부름을 받은 사람이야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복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복받은 자이기 때문에 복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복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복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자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신 내용을 살피며 주시는 깨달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첫 번째로 겸손함과 온유함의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겸손함과 온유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성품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은 겸손한 성품과 온유한 성품을 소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도 시편 37편 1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온유한 자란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자입니다. 온유함이란 그 사랑으로 자신에게 닥치는 환난의 고통을 참고 인내하며 갖는 부드럽고 온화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땅을 차지하며 그 땅을 상속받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땅이나 시편 기자가 말하는 땅이란 이 세상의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언약하신 약속의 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함이란 주님처럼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주님의 겸손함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빌립보서 2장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동생 야고보는 우리에게 주 앞에서 겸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야고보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온유함과 겸손함의 성품은 주님의 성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입니다. 또 마태복음 21장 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다시 말해 하나님께 복받은 자들은 겸손함과 온유함의 주님을 닮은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두 번째로 사랑의 사람이 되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오래 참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에 속해 있습니다. 오래 참음이란 무엇입니까? 내 맘에 들지 않아도 참고, 내 눈에 보기 싫어도 참고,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데도 억눌러 참는, 그리고 참아야 된다고 하니까 억지로 참는 것을 오래 참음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오래 참음이란 그 속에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품어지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의 마음이라고 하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했던 그 사랑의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이란 어떤 시련이 와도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하여 너그럽게 받아주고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또 스데반 집사가 죽음 앞에서 보여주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도행전 7장 60절 말씀입니다. 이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다시 말해 하나님께로부터 복받은 자는 하나님의 성품인 오래 참음을 통하여 사랑으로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욥을 보십시오. 그리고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그들에게 닥친 환난과 역경을 억지로 참았다면, 또 억지로 용서했다면 오늘 그들은 성경책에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참아내셨다면 어찌 그 십자가가 우리의 구원의 십자가가 되겠으며 하나님께 영광의 십자가가 되었겠습니까? 요셉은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이고 욥은 그 나중이 더욱 비참해졌을 것이며 다윗은 왕이 되었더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이 없는 죽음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래 참음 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고통 중에 하나님과 갖는 교제이며 교통이고 믿음이며 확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는 세 번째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의 역할은 먼저 주님께서 당신의 생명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이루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을 이루셔서 평안을 매는 줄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평안에 매는 줄의 역할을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깐 시선을 돌려 2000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를 생각해보면 그때 제자들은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한 후에 그들은 성령으로 띠를 두르고 하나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를 이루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평의 길을 여는 자, 화목의 일꾼이 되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교회 안에서든 세상 속에서든 화평을 이루어 나가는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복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시편 1편 3절은 복받은 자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오늘 하루 나는 진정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복받은 자인지를 살펴서 겸손함과 온유함을 소유한 자로 오래 참음으로 남의 잘못을 용납해주고 용서해주는 너그러운 성도로, 그리고 주님께 받은 평안에 매는 줄을 잡은 자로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화평을 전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당신의 생명으로 화평을 이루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